알레르기 비염도 완치가 가능할까요?
네, 완치가 가능합니다. 알레르기 원인이 로 교정할 수 있는 경우라고 하면. 반갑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소아청소년 알레르기 호흡기 분과 김지연 교수입니다. 환절기나 봄에 알레르기 비염이 심해져요. 환절기나 봄이 되면 저는 진짜 코 때문에 매일매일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쉴 새 없이 흐르는 콧물, 한번 시작하면 발작적으로 계속되는 재채기에 정신이 없습니다. 직장 생활하고 대인관계에서 매우 불편하고 창피하기도 해요. 알레르기 비염 치료가 가능한가요? 가능하다면 어떤 치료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완치가 가능합니다. 모든 환자는 아니고요. 알레르기 원인이 면역치료로 교정할 수 있는 경우라고 하면 기간 되게 오래 걸리고 좀 불편한 치료지만 체질을 바꿔주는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알레르기 증상이 심해지는 원인이 코 안에 폴립과 같은 구조적인 이상을 같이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일부 수술적인 치료로 증상을 좀 좋아지게 하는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대개는 환절기에 날리는 꽃가루가 가장 큰 원인이고요.
고춧가루를 나르려.
꽃가루도 문제이지만 환절기, 특히 봄에 미세먼지가 많이 날리게 되는데, 미세먼지가 원래 가지고 있는 알레르기 증상을 좀 더 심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상당수는 꽃가루 때문인 경우가 많고요. 꽃가루가 이제 크게 나누면 봄철에 주로 문제되는 꽃가루 수목류라고 하고, 여름철 잔디류, 가을철 잡초류, 꽃가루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수목류, 나무 종류의 꽃가루에 대해서 반응을 보이는 분들은 주로 봄에 증상을 많이 일으키세요. 그런데 일부 환자분들은 봄에 자꾸 증상이 나빠진다고 하시는데 알레르기 검사는 아무 문제가 없고 꽃가루 자체로 좀 유발을 시켜봐도 증상이 생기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분들은 앞에 말씀드린 미세먼지라든지 온도 변화 때문에 알레르기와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시는 경우입니다. 대부분 알레르기 비염에서 사용하는 약이 항히스타민제 또는 코에 뿌리는 약이거든요. 이런 약들은 좀 장기간 쓰더라도 별다른 건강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좀 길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항히스타민제라고 알레르기 비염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약이 나른하고 좀 졸리고 이런 부작용을 일으키거든요. 항히스타민제를 1세대, 2세대 이렇게 나누는데요. 1세대 항히스타민제가 그런 부작용이 조금 더 심하고요. 2세대 항히스타민제로 바꾸게 되면 이런 부작용은 좀 적고 효과만 좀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환절기에 이제 꽃가루가 많은 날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쓰시는 게 좋고요. 외출하고 돌아오시게 되면 샤워를 하시거나 적어도 손발은 좀 잘 씻으시고, 그리고 입었던 옷도 외부에 걸어놔서 꽃가루 영향을 좀 줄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환기는 꽃가루가 좀 적게 날리는 아침에 시켜주시는 게 좋고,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불거나 이런 날은 꽃가루의 영향이 좀 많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 세척은 실제로 코 안에 지저분한 물질들, 그리고 남아있는 알레르기 항원들, 그리고 염증 물질들을 좀 씻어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했던 연구에서도 알레르기 비염 증상도 좀 줄여주고 천식 증상까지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하는 방법만 잘 지키시면 효과는 좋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나이가 어린 애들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워낙 감기 걸린 애들도 많고 계속 옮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알레르기 비염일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감기는 사실 일주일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을 의심해야 되는 경우는 일주일 이상 증상이 지속되거나 감기에서 대부분 이제 같이 나타나는 뭐 미열이라든지 근육통 같은 좀 불편한 증상 이런 게 별로 없다든지 어떤 특정한 환경에 노출될 때만 증상이 자꾸 생긴다든지 그러면 반드시 알레르기 비염을 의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